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숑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시폰 원피스입니다. 여름용 원피스로 나왔는데 굉장히 하늘하늘하고 시원하고 가벼운 소재로 시폰 소재입니다. 소매는 팔꿈치까지 내려오고요. 기장은 롱입니다. 이렇게 해서 색상이 안에 속치마까지 다 돼 있으니까 무릎까지 다 내려오니까는 뭐 크게 속옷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굉장히 시원하고 가벼워 안 입은 것 같아요. 아사만큼이나. 색감이 그라데이션 돼 있어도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여기다 모자 하나 딱 쓰고 챙이 넓은 모자 하나 쓰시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아니면 또 약간 무거울 수도 있지만 또 목걸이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멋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린넨 머플러 같은 거 스카프로 하나 이렇게 길게 내려드려서 체형 커버 하셔도 되고, 근데 이게 벨트 처리하는 게 아닌 원피스라서 굉장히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라 부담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기장은요 언밸런스거든요. 요즘 한창 유행하는 언밸런스인데 발목 조금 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는 물결 무늬로 돼 있는 커팅되어 있는 원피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물 흐르듯이 내려오는 스타일이라 전혀 부하게 보인다든가 이렇게 붙어서 울리불리한다는 그런 느낌 전혀 아니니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색감이 너무 시원하고요. 소재도 시폰 소재이지만 한 첫물 한두 번만 드라이 주시고 그 다음에 울 샴푸로 해서 가볍게 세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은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예쁘죠? 그냥 판타스틱합니다. 끝까지 굉장히 여성스러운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원피스입니다. 이건 약간 피치 색깔입니다. 이것도 스타일은 또 비슷합니다. 비슷하고요. 거의 똑같다고 봐야 되겠죠? 기장 스타일은. 근데 이제 색감이라든가 이런 게 패턴이 전혀 다른 문양이라서 조금은 달라 보이고요. 밑에하고 스타일이 다 똑같습니다. 피부가 뽀얗게 굉장히 뽀얗게 보이면서도 기티나는 스타일이죠. 이렇게 야하게도 안 보이고요.
속치마 길이도 좀 길어서 이렇게 불편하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폭도 있어가지고 사이즈 66, 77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저한테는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렇게? 약간 가방도 약간 이백이나 가벼운 클러치 같은 거 들어도 되고요. 신발도 굳이 구두 안 신으셔도 샌들이나 슬리퍼 신으셔도 돼요. 여름이니까 불편하게 높은 구두보다는 이렇게 굉장히 하늘하늘합니다. 이렇게. 세탁도 아까 앞에 파란 원피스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기장도 종아리 있는, 종아리 아니지, 발목까지 옵니다. 이건 기장. 이렇게 어깨선은 이렇게 약간 시스루로 해서 펀칭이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의 안 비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쁘죠? 이런 원피스도 있습니다. 가격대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 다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원피스야. 요건 약간 탁해 보이긴 하지만 조금 쌀쌀하거나 비 오고 이럴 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건 지금 제가 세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세련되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링클이 되어 있는 상태라 제가 첫눈에 반해가지고 이거를 얼마나 잘 팔았는지 모릅니다. 기장이 이렇게 완전 언밸런스, 요즘 한창 유행하는 66반 77까지 가능합니다. 물빨래 가능하고요. 소매도 퍼프라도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잡아줘요. 팔이 안 굵게. 안에가 이렇게 스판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편하시면 약간 안에 고무를 조금 느슨하게 풀어도 되고요. 그 꽉 안 조이니까 이렇게. 카라는 하이넥이기 때문에 지퍼 다 올려도 되고 반 오픈 해가지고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런 원피스는 여행 가실 때 그냥 부담 없이 안 비치고 하니까 이렇게 똘똘 말아가지고 가방에 이렇게 한쪽 귀퉁이 쑤셔 놔도 오히려 더 이쁘게 빠져나오는 원피스거든요. 이런 식으로. 끝이 커팅이 너무 이뻐서 제가 한축 주안점으로 그걸 좀 강조한답니다. 이렇게 주름 안 펴집니다. 기계주름이라서. 색상은 이게 약간 그린 카키, 짙은 카키색인데 북청에 가까운 카키고요. 요건 그레이. 색깔 이렇게 하는 게 보이죠? 이게 제 색인데 약간 북청에 가까운 그레이고, 여기는 완전 그레이고요. 색깔은 두 가지 다 이뻐요. 많이 선호하시지만 잘 구할 수 없는 색깔이랍니다. 이렇게 기장도 길어서 보행하는데도 전혀 지장 없고요. 뭐 비치거나 그런 것도 있고 호주머니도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 다 있고, 주름은 아무리 세탁하면 다시 또 주름이 가고 입고 있어도 주름 거의 안 펴집니다. 이게 기계주름이라. 요즘은 또 복고가 유행이니까 전에 한 15년 전에 주름하고 또 언밸런스 굉장히 유행했을 때처럼 다시 유행 순환이 돼서 다시 이렇게 돌아오니까 이런 원피스가 굉장히 반응이 좋거든요. 요건 지금 제가 세일하니까 빨리 선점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물빨래 다 되고요. 앞에 원피스 매장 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은 밑에 전화번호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 전화번호 보시고 문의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제 블로그로 들어가 보시면은 더 많은 옷들이 계속 이렇게 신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보시고 또 주문 가능하시고요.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용기도 주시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